안녕하세요. 김정희 목사입니다. 아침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신앙이 생기고 믿음 생활하면서 굳이 배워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관계 가운데 고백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신앙생활을 선호하긴 하는데 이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라는 이 간단해 보이는 고백은 평생 그리스도인으로 사는데 엄청난 다른 세계관을 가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은 이 땅에 어떤 것도 그냥 또 어쩌다가 만들어진 것이 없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작아도 그 모든 것에는 어떠한 계획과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지으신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피조물 가운데 분명한 목적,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 땅 가운데 채우도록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세상을 선하심으로 채워가도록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존귀한 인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선으로 채워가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자녀를, 가정을, 직장을, 캠퍼스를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채워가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이걸 들어 우리가 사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의 선하심을 채워가는 겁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 사명을 사단이 제일 싫어하죠. 그래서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을 방해하려고 애씁니다. 우리 속에 가라지를 뿌리는 거죠. 예수님이 이 일을 두고 가라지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가만둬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신다. 무슨 뜻일까요? 단점에 매달리면 장점마저 무시하게 되고 뜯어 고치겠다라는 것에 집중하면 목적마저 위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악에 매달리면요, 선까지 포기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아니, 어쩌면 선을 이루는데 악을 쓰게 돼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이 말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코 악을 방관하거나 악에게 지라라는 말은 아닙니다. 더더군다나 타락해라 라는 말도 아니에요. 악이 크면 클수록 그보다 더 큰 선을 채워가야 한다라는 말을 하시는 겁니다. 해 아래 모든 사람은 장점과 단점을 다 지니고 있어요. 장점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고요. 단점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때문에 실망할 건 없어요. 단점에만 집중하지 말고 장점을 살리고 약점을 품는 것, 이게 선하심을 채워가는 일이에요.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세상에 악이 가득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 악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채워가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채우는 것이 이 세상의 악을 이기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람이 온전해지는 것은 단점을 지적하고 약점을 공격해서 사람이 온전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채울 때 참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채워갈 때 그리스도 안에서 잘 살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두고 그렇게 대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며 보기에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좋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이 토브의 뜻은 좋다라는 뜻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선하다라는 뜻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담아 놓았기 때문에 우리를 보고 좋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또 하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에 무너질 것을 기대하고 타락할 것을 기대하고 지으신 것이 아니고 선으로 채워가며 악을 이길 것을 기대하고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걸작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걸작품은 율법으로 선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 수학 공식과 같은 규범으로 선을 이 땅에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채워가도록 만들어진 걸작품이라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선으로요. 이 땅을 살리는 유일한 걸작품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겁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 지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전이 되어 선한 일을 멈추지 않고 나의 수치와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의지하고 선을 채우며 자녀를 향해 선을 채우며 가정을 향해 선을 채우며 배우자를 향해 선을 채우며 그리고 이 땅을 향해 선을 채우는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속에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이 땅을 선함으로 채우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세워질 공동체 안에, 가정 안에 하나님 나라가 지어져서 이 땅에 선함을 채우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내 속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실 때만 선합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 가게 하시고 선하심을 채워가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선함을 채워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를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